밖과 집 안의 모습이 조금 많이 다르다고 해야 되나? 밖에서는 굉장히 부지런한데 집에서는 조금 많이 게으르고 얼굴이 조금 많은 분들이 조금 많아요.
음. <laughs> 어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이분들은. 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도 소녀소녀하십니다.
꿀꿀.
왜 갑자기 꿀꿀인가요?
돼지띠니까.
<laughs> 네, 맞아요. 자, 오늘은 2020년 하반기 돼지띠 분들의 운세입니다.
음.
아, 꿀꿀 그만큼 복이 많이 들어오는 소리죠.
그럼요.
네, 이 복 들어오는 소리의 첫 번째 주인공 27 을해생 분들입니다.
음. 의뢰생분들은 일단 사주를 보면 선생님을 하셔야 되는 분들, 아니면은 손끝을 가지고 내가 뭔가 그림을 그린다든지 뭔가 창작력이 조금 좋은 이런 나이이거든요.
네.
나이가 어리지만 좀 직장도 안정된 곳에 많이 들어가 있다든지 본인 사업이나 창업이나 이런 걸 조금 일찍 해서 조금 경제적이나 경험들이 좀 풍부한 이런 나이예요.
음,
하반기에 들어서서는 일단 내가 하는 일을 제외하고 다른 일을 더 하나 한다든지 뭐 지금 하는 일을 더 확장을 한다든지 뭐 공부를 하시는 분이면 뭐 새로운 영역에 다시 뭐 공부를 한다든지 뭐 이제 유학을 간다든지 조금 더 내 있는 곳에서 조금 더 깊이 있는 좀 다른 일을 많이 할 수들이 일단 보여지고, 이분들은 사실은 그렇게 좀 당당한 겉모습도 있지만 외로움을 타시는 분도 조금 많아요.
네. 음, 음,
어떻게 보면 조금 술에 의존하시는 분도 조금 많고 밖과 집 안의 모습이 조금 많이 다르다고 해야 되나?
음,
밖에서는 굉장히 부지런한데 집에서는 조금 많이 게으르고 얼굴이 조금 많은 분들이 조금 많아요.
음, <laughs> 어,
이분들은. 그래서 집안에서 굉장히 외로움도 많이 타고 집 밖에 나가는 것도 조금 싫어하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일부러라도 좀 취미 활동을 좀 많이 가지시고 내가 뭘 했을 때 가장 행복한지 이런 걸 좀 많이 알아보셔야 하반기에 조금 많이 편안하게 좀 넘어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네.
올해는.
자, 이 두 번째 나이대입니다. 우리 39 계해생 분들입니다.
계해생분들은 일단 고집들이 일단 너무 세요. 그리고 조금 고집은 센 반면에 조금 둔해요. 내가 어디가 아프다거나 뭐 이 사람이 나한테 뭐 안 좋은 말을 했는데도 집에 가서 생각하면 화가 나고 집에 가서 생각하면 아파.
음,
그러니까 좀 반응이 늦게 오는 분들이 조금 많아요.
아,
화는 또 많아요. 화는 또 엄청 많이 내. 그러니까 좀 박자가 조금 늦지만 화는 또 많아. 고집은 세고.
뭔가 귀여운 분들 같은데요.
이분들은 귀여워요?
네.
아, 다행이네.
뒤늦게 반응을 하시는, 아, 선생님, 혹시 30. 자, 다음 세 번째 나이대입니다.
<laughs>
51 신해생 분들입니다.
우리 신인생분들은 아홉수 때 많이 조금 일단 건강으로도 좀 많이 힘드셨고 작년에 조금 외로운 수들이 조금 많았거든요.
음, 네.
근데 올해 일단 하반기에 오늘 보면 내 협력제가 좀 많이 생긴대요.
동반자, 협력자, 동업자, 뭔가 같이 나랑 어깨를 나란히 하고 좀 덜 외롭고, 그리고 내가 뭔가 말이 통하는 사람.
동반자. 동업자.
그게 꼭 인연이 될 수도 있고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친한 후배가 될 수도 있고. 하반기에는 일단은 그렇지만 이동 변동할 때 사고수 많이 좀 조심하셔야 되는 분들도 많고, 건강관리는 좀 잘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분들은 건강검진을 좀 쭉 받아서 갑자기 뭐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쓰러진다든지 뭐 혈압 때문에 쓰러진다든지 좀 이런 수들은 조금 많이 보이시니까 건강수만 조심하시면 마음의 외로움이나 이런 부분들은 좀 많이 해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
네. 네. 자, 마지막으로 우리 63세 기해생분들입니다.
기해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이렇게 좀 물 건너갈 수들이 조금 많다고 나오거든요.
공 들여갖고 일을 해온 게.
아니, 그 물 건너가는 거 말고 뭐 제주도를 간다든지 뭐 해외를 나간다든지, 이동을 한다고.
네. 아, 물 건너 이동을 하셨습니다. 아, <laughs> 저 물 건너 갔다 해가지고, 뭘 해도 물 건너 갔구나. <laughs>
<laughs> 아니, 그런 게 아니라 뭐 일 때문에 어디를 간다든지 아니면 뭐 자식을 보러 해외를 나간다든지 뭐 이렇게 큰 이동 변동들이 조금 많다고 나와, 이분들은.
네네.
그리고 이렇게 뭐 크게 뭐 나쁘거나 아프다거나 이런 분들은 사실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조금 연세가 있으시기 때문에 건강관리 좀 잘 하셨으면 좋겠고, 이동 변동을 했을 때 무슨 사고수나 이런 것들은 크게 비치는 건 없으니까 행복한 하반기 보내실 수 있을 것 같네요.
네. 네. 자, 선생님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다음 시간에도 이렇게 도움이 되는 말씀 해주실 거죠?
네.
네, 기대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